화락 맛있어요. 나도 근데 추천받아가지고 먹었는데 화락 바베큐 치킨 반반으로 해가지고 고추장 반 버터 반 맛있음. 먹어보셈. 근처에 있으면. 파사리 꼭 추가해가지고. 보통 리뷰 이벤트 하면 파사리 추가해줌. 아, 찌개를 먹어야겠다. 국물에다가 해갖고. 떡갈비가 한식인데 한식 국물로 조져야지. 김치찌개 아니면 순두부찌개 좋다. 전순 갈까 진순 가죠? 진순 난 솔직히 맛있음. 먹을만함. 근데 진순 싫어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음? 난 솔직히 진매보다 진순판데. 난 심지어 진순에다가 치즈 넣어가지고 치즈 진순도 많이 먹었음. 아, 진짜 맛있어. 먹어봐. 치즈 진순. 아, 진짜 먹을만함. 너구리는 순한 맛이든 매운맛이든 맛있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저는 요즘에 라면은 그거밖에 안 먹어요. 신라면 건면. 신라면 레드도 나오고 뭐 블랙도 있는데 건면이 제일 맛있더라. 깔끔해. 비빔면도 요즘에 막 이것저것 많이 나왔는데 비빔면은 그냥 오리지널 팔도 비빔면이 최고임. 짜파게티는 사천 짜파게티. 사천 짜파게티 미만잡.
부속 건물 완성.
짜파게티 하니까 옛날에 KTF, 그때 당시 KTF였거든? 연습생으로 제가 들어갔죠. 17살 땐가 18살 때. 그때 이제 형들이 이제 쉬는 날에 짜파게티를 먹고 싶은 거야, 다들. 짜파게티를 끓여야 되는데 막내가 끓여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그때 막내였거든? 근데 저는 짜파게티 한 개만 끓여봤지 대량으로 막 7개, 8개를 끓여본 적이 없어. 근데 내가 결국 끓여야 돼. 그래서 끓였거든? 물 조절을 잘 못해가지고 떡이 돼버린 거야. 짜파게티가. 존나 욕먹었는데 그때. 존나 욕먹었음. 아직도 생각남. 일단은 게임단 연습생으로 들어가려면 라면 잘 끓여야 되고요. 설거지도 잘해야 됩니다. 설거지 진짜 대충 하다가 그냥 큰일 납니다. 나도 설거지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량의 라면 조리는 게임단 가서 배웠어.
부속 건물 완성.
50대는 연습생으로 받아요? 50대는 구단주 하셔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연습생이요. 누가 설거지 못한다고 혼났나요? 저 정석이 형한테 많이 혼났죠. 정석이 형이 군기 담당이었거든, 우리 팀. 정석이 형한테 많이 혼났지. 근데 이제 막 정석이 형이 이제 딱 그런 스타일이야. 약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 넘지 않는 한에서 이제 애들이랑 잘 어울리는 약간 그런 스타일. 근데 조금이라도 선 넘는다? 바로 이제 정색하고 이제 엄청 혼내는 스타일.
부속 건물 완성.
이제 어렸을 때는 저도 뭐 잘 모르니까 혼나는데 또 말대꾸 해가지고 또 존나 혼나고. 어렸을 때 막 10대 때는 개념이 없으니까 저도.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그때 당시 대엽이가 연습생으로 들어왔었는데 15살 때 대엽이도 혼 진짜 많이 났어요. 대엽이가 진짜 처음 들어왔을 때 개념이 진짜 존나 없었어. 모든 사람들이 싫어했어. 얘 진짜 존나 개념 없다고. 대엽이도 사람 됐죠.
연구 완료.
영어도 이제 영어 언급하면 안 되나? 아신가? 씨발놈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금 먹어가지고 진짜 많이 나오는구나.
연구 완료.
이래서 메카닉 할 거면 이제 사클 메카닉을 해야 된다. 씨발 터렛을 이렇게 박아놔도 와가지고 소환을 한다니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 새끼 또 온다. 나 두 개 지어놨어 이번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분명히 여기로 분광기가 하나 온 걸 봤거든.
부속 건물 완성.
이거 내가 볼 때 분광기 한 4기 모아서 온다. 씨발 말하자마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시죠. 여기 먹어야겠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야. 모아보자. 씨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6원 가지고, 씨, 6원은 씨, 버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GG. 이걸 이겼네. 넥서스가 여기 하나로 릴레이하고 있었네, 마지막에. 야, 이거는 200 전수는 인정이죠? 결국 200까지 모으지 못했지만 모은 거는 뭐 뽑다 죽은 거지만 해도 뭐 200은 되겠지? 아, 이게 처음에 말하면서 하다가 뚫려가지고 못 이기는 건데 꾸역꾸역 버티다가 이겼네요. 이거는 그냥 내가 성공 누를게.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이거는 못할 것 같아요. 실패 누를게요. 바이킹은 못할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미션 실패.
여기까지 하고 내일 올 수도 있고 못 올 수도 있고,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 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 봅시다.
I want you to know that I'm all yours. You and me, we're the same floor. I want you to know that it's our time. That it's